국내 반려동물 인구 1000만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 반려동물 중 강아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75%로 가장 많고 고양이가 그 뒤를 차지했습니다. 강아지는 오래전부터 사람과 가장 친숙한 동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견종별로 성격과 습성이 달라 실내에서 키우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시에 살면서 실내 공간에서 키우기가 수월한 애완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추. 시추는 까다롭지 않은 성격으로 초보자도 키우기에 좋은 견종입니다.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자존심이 강해서 혼자 있는 시간을 잘 견디기 때문에 혼자 생활하는 1인 가구에서 키우기에 좋은 강아지입니다. 하지만 모든 강아지들이 그렇듯 반려인과 같이 있는 시간을 더 좋아하겠죠. 특히 성격이 좋고 긍정적이라 장수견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게으르고 식탐이 많으니 다이어트에 신경 써주세요. 비숑 프리제. 프랑스가 원산지인 견종으로 비숑 프리제는 프랑스어로 곱슬거리는 털이라는 뜻입니다. 관리가 잘된 비숑 프리제는 마치 솜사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활발하고 성격도 좋아서 다른 강아지뿐만 아니라 다른 반려동물과도 잘 지냅니다. 털 관리가 어려운 단점도 있으나 가정에서 키우기 쉽게 개량된 종이라 실내에서 키우기가 좋습니다. 치와와. 치와와는 강아지들 중에서 가장 작은 품종으로 단모종과 장모종이 있습니다. 대부분 초소형견으로 실내에서 키우기 적합한 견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워낙 체구가 작고 왜소하다 보니 활동량도 적은 편이라 산책이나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기가 좋은 강아지입니다. 말티즈. 말티즈는 국민견이라 불릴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견종입니다. 활발하고 온순한 성격으로 어린 자녀가 있는 집에서 키우기가 적합합니다. 또한 비교적 털 빠짐이 적어서 많은 분들이 실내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푸들. 말티즈와 마찬가지로 모두에게 익숙한 견종입니다. 프랑스의 국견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말티즈 다음으로 많이 키우는 견종입니다. 똑똑한 두뇌, 유순한 성격, 적은 털 빠짐으로 처음 애견을 접하는 사람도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지능이 탑3에 들 정도로 뛰어나서 훈련도 쉽게 받아들이는 강아지입니다. 포메라니안. 영국 왕실에서 길렀던 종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실내에서 키우는 견종입니다. 풍성한 털이 예쁘고 작은 사이즈의 활발한 성격에 학습 의욕도 높습니다. 다른 강아지에게 공격성이 높은 편이고 다른 반려동물과도 잘 지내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낯가림도 심한 편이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니어처 핀셔. 미니핀은 털이 짧은 초소형견으로 원산지는 독일입니다. 단모종으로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라 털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견종입니다. 또한 성격이 활발하고 활동적이라 조용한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요크셔 테리어.
영국이 원산지인 애완견으로 아주 작고 귀여워서 인기가 많은 견종입니다. 높은 지능, 귀여운 외모 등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외로움을 심하게 타는 편이라 집안에서 강아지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 키우기에 적합하며 운동량이 적어 좁은 집안에서도 잘 적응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견종은 다만 다른 견종에 비해 좁은 실내에서 키우기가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떤 강아지도 키우기 쉬운 경우는 없습니다. 반려견은 가족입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 소통하며 행복하시길 바래요.